나누기. 아! 안 돼.
빨리 식사하셔야죠.
강희 한 번 줘.
귀여워.
한 번만 줘, 강희.
귀여워.
강희야, 언니 주세요 해. 언니한테 아 해. 아. 강희야, 아.
엄마.
아우, 잘 먹네.
네? 어, 그래, 땄어요.
이거 올렸지. <laughs>
아빠잖아.
제이가 흘렸네.
아, 네! 어, 그래, 이거 없고.
어, 제이 거 맞아요. 어, 강희 또 달래, 강희 또 달래. 아.
어머.
맛있어, 재이야?
아, 강희 아 해. 강희, 강희 달라잖아.
맛있냐고. 어, 가르쳐, 안 가르쳐줘? 빨리. 아, 할비도 줘.
자, 아빠 물국 먹을 거야?
아.
아, 조금만.
치사하다. 에휴. 돈.
제이야, 빠빠 해줘. 아빠 빠빠 해줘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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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비고, 아비고,.
아빠. 아빠.